안녕하세요. 김성부동산연구소 김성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가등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저번 시간에 이중매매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했습니다. 매도인 갑이 을과 매매계약을 체결하고 을로부터 중도금까지 받은 후 제이 매수인 병과 매매계약을 체결하는 경우를 이중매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갑이 이중매매를 하였을 경우에 을은 예상치 않은 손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을 입장에서는 잔금을 치르기 전에 소유권 이전 청구 가등기를 해, 해 놓았을 경우에 갑의 이중매매를 사전에, 사전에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에는 순위보전 가등기와 담보가등기 두 가지가 존재할 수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성격의 가등기 모두 다 등기부에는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로 기재가 되어지기 때문에 이 두 가지의 성격은 조금 다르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순위보전 가등기로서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동산 소유권 이전을 요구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진 사람이 본등기 할 때까지, 즉 본등기 하기 전에 먼저 가등기를 하면은 그 이후에 전세권이라든지 저당권이 설정되든지 관계없이 이 가등기에 기해서 본등기를 하면 본등기 순위로 회복되어지기 때문에 가등기 이후의 등기는 말소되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좀 더 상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그림을 보면은 갑과 을이 먼저 매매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자, 일단은 소유권이 갑으로부터 을로 이전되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이천십팔 년 일월 일일 소유권은 갑한테 있습니다. 그 후로 을은 갑이, 갑의 이중매매를 방지하기 위해서 소유권 이전 청구 가등기를 이천십팔 년 삼월 이일 날 잔금치기 전에 소유권 이전 청구 가등기를 합니다. 이렇게 가등기를 해놓은 상태에서 갑이 병과 이중매매를 이천십팔 년 오월 이일 날 이중매매를 합니다. 이런 이중매매에서 소유권이 병에게 넘어갔다 손치더라도 을이 삼월 이일 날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를 해놓았기 때문에 이, 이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에 의해서 이천십팔 년 칠월 일일 날 본등기를 실시하면은 이 본등기의 효력은 가등기 시점으로 회복되어지기 때문에 병의 소유권 이전은 말소되어진다는 겁니다. 따라서 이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에 의해서 본등기를 실시하면은 실제로 본등기를 실시한 날짜는 이천십팔 년 칠월 일일이지만은 이 효력이 삼월 일일 날 본등기를 했는 것과 같은 효력이 발생하기 때문에 병의 소유권 이전 이 자체는 말소되어져서 을이 소유권을 취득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소유권 이전 청구권 청구 가등기에 해당되어집니다. 그래서 좀 더 쉽게 설명을 드리면은 우리가 옛날에 이렇게 부모님이 늦게 퇴근하시, 퇴근하시면서 이렇게 빵을 사오면은 자다가 일어난 아이들이 이 빵을 먹기도 그렇고 또 안 먹으려니 많은 형제들이 뺏어 먹을 것 같고 하니까 이 빵은 내 거야 하면서 미리 빵에 침을 발라 놓죠. 그죠? 그러면은 나머지 형제들이 그 침 바른 빵이 먹기 싫어서 아니면 지저분해서 안 먹고 그 빵을 놔놓는 거죠. 그죠? 그래서 그 다음날 그 빵을, 빵을 안전하게 그 소유권을 취득해서 빵을 먹게 되는 거죠. 그죠? 쉽게 이해를 시켜드리면은 이렇게 침을 발라 놓는 것, 그죠? 사전에 요거는 내 거야 하고 이렇게 침 발라 놓는 그게 바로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는 담보가등기의 성격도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담보가등기의 성격은 자, 갑과 을이 금전소비대차 계약을 실시합니다. 즉 다시 말해서 을이, 을이 갑에게 일억을 빌려주고 이 건물 이억짜리 각 건물을 담보로 해서 보통 근저당권을 설정하는 것이 보통 일반적이죠. 그죠? 그럼 이렇게 근저당권을 실시하면은 만약에 을이 갑에게 일억을 갚지 않는다면은 을은 이 근저당권에 근거해서 경매를 신청해서 이 갑 건물을 경매 처분하여 이 일억에 대한 배, 배당금을 받아서 빌려준 돈을 환수할 수 있는 것이 근저당권입니다. 그런데 소유권 이전 담보가등기는 근저당권을 설정하는 대신 갑 소유의 부동산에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를 설정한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가등기를 갑이 을 명의로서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를 설정을 해주는 거죠. 그죠? 그럴 경우에는 만약에 갑이 채무를 변제하지 않을 시 근저, 근저당권에 의한 경매를 신청해서 배당받을, 배당까지 기다릴 필요 없이 이미 을이 뭡니까? 가등기를 설정해 놨기 때문에 가등기에 의해서 바로 본등기를 하면은, 다시 말해서 갑이 빌려간 일억을 갚지 않으면은 이 가등기에 기한 본등기를 바로 해서 소유권을 을로 이전시킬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되었을 때는 과거에 가등기 담보 등에 대한 법률이 제정되지 않았을 때는 가, 을은 갑에게 일억을 빌려주고 이억짜리 건물을 자기 소유로 하는 거기 때문에 일억이라는 어떤 폭리를 취하는 어떤 그런 불합리한 경우가 있었기 때문에 가등기 담보 등에 의한 법률은 일단 을이 가등기에 의해서 본등기를 하더라도 이 건물이 이억이기 때문에 빌려준 돈 일억을 빼고 갑에게 어떻습니까? 일억을 다시 돌려주죠. 그죠? 돌려주는 것이 어떻습니까? 청산금이라고 합니다. 이 청산금을 지급하고 본등기를 실시하도록 되어져 있는 것이 가등기 담보 등에 의한 법률입니다. 자, 오늘은 가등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다음 시간 계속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